너무 오래돼갖고 다 삭았어, 다 삭았어.
조심하셔요.
얼마 못 가겠다, 이거.
그럼요. 또 장마철이면.
얼마 못 가겠어. 그 가시다.
아우, 시원해.
나무가 다 삭아갖고
예.
금방 무너져.
너무 밑으로 내려오지 마세요. 공간 없어요.
조심해.
아,
다 부서졌다. 아유.
야, 나무가 다 삭았다.
선생님, 저거 좀 주실래? 저 어르신이 쓰라고 저거 놓은 거거든. 4개.
뭐?
굴피.
환자?
예.
어.
어르신, 여기 와서 조금만 이거 봐주실래요? 잘하고 있나?
아, 됐어. 저기 돌 좀 하나만 줘, 그러고. 저기 돌. 자,
어디 있는 거야?
저 밑에 돌.
돌?
아니, 여기 형님
저기 있다, 저 벌통 있는데 돌.
예. 예, 예.
이거?
어. 예, 그럼 줘.
주세요. 어르신. 이거 좀 잠깐만 봐주세요.
저기 손 잡고 오셔야 돼. 예. 어르신, 이거 조금만 봐주세요. 잘하고 있나? 이거 잘못하고 있나?
됐어? 됐어. 여기가 비 조금 샌다고 그러더라고.
네.
그래서 잘 했어.
조심해서. 예. 그냥 뛰어내리셔야 될 것 같은데. 제가 이거 치워드릴게요.
어우, 씨.